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쉽고 예쁜 열기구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여섯 장을 동그라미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한꺼번에 잡고 양쪽 끝을 스탬플러로 고정시켜 색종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색종이 뒷면에 동그라미 물건을 놓고 테두리를 그려 원을 그려주세요. 원을 따라 가위로 오리면 동그라미 색종이가 됩니다. 빨간색 색종이 앞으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한꺼번에 반으로 접어줍니다. 맨 앞쪽에 접혀진 색종이 한 장을 빼내서 앞쪽에 모두 꼼꼼하게 풀칠해주세요. 그 위로 두 번째 색종이를 붙여줍니다. 다시 모든 면에 꼼꼼하게 풀칠하고 세 번째 색종이를 붙여주세요. 마지막까지 모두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줍니다. 풀이 마른 후에 펼치면 예쁜 열기구의 풍선 완성입니다. 작은 크기의 바구니 만들어 볼게요. 작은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오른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왼쪽 가장자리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이때 접혀진 색종이의 윗부분이 평평해지도록 해주세요. 왼쪽의 모서리를 오른쪽의 이 위쪽 모서리에 맞춰 접어줍니다. 앞에 접혀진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세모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접혀진 색종이의 맨 앞장을 위로 펼친 후에 색종이 들고 색종이 사이 속으로 이 세모 색종이를 껴 넣어주세요. 뒤집어주면 완성입니다. 모두 연결해 볼게요. 풍선 뒤쪽을 평평하게 해준 후 준비한 끈을 테이프를 이용해 붙여주세요. 바구니 뒤쪽으로도 테이프를 이용해 두 개의 끈을 붙여줍니다. 풍선과 아래 바구니 쪽에 꼼꼼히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종이 위에 붙여줍니다. 풍선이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이렇게 조금씩 매만져 줄게요. 예쁜 열기구 완성입니다.